안녕하세요, 강타입니다. 네, 새해 복도 많이 받고 계시죠?
부드러운 카리스마 강타, 이 년 반 만에 내놓은 삼 집 앨범 자켓 촬영 현장에서 강타 씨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오! 특이하게 여태까지 안 했던 컨셉으로 찍었는데 글쎄요, 남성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강조가 돼 있고요.
네, 예전과는 확 달라진 강타 씨의 모습. 이 강한 눈빛, 단단한 근육의 구릿빛 피부까지 확실한 남성미를 보여줍니다.
모르겠어요. 모르겠고 그냥 좀 이런 식으로 찍어본 게 처음이라서 새로운 것 같아요.
네, 모델도 울고 갈 포즈, 꼼꼼한 모니터도 잊지 않는 강타.
어우,
좀 나왔어. 너랑 지금은 나와.
네, 이렇게 뭐 많은 사진들 속에서 마음에 드는 사진도 한번 골라보고요. 네, 전문가 수준입니다. 이번 앨범의 자켓 촬영은 중국에서도 이어졌는데요. 이 사막의 분위기와 강타 씨의 남성적인 이미지가 찰떡궁합을 이룹니다.
지금 여기 체감 온도가 한 영하 십오 도 정도 되는데 지금 한 여기서 네 시간가량 촬영을 했고요. 촬영을 했고요.
조금이라도 더 멋진 사진을 얻기 위한 이 피나는 노력, 강추위도 강타 씨를 피해가나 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뭐 강타가 여태까지 자주 해왔던 그런 풍의 발라드들도 실려 있고요. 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시도한 건, 음, 이제 소울풍의 아주 느린 알앤비 음악인데 그 위에다가 춤을 추고 퍼포먼스를 하는, 그리고 가사는 굉장히 한국적이고 멜로디도 한국적이고 그러면서 약간의 슬픈 분위기가 나는.
특히 지난 한 해는 중국에서의 음반 활동과 연기 활동으로 강타 씨의 인기가 식을 줄 모르는 해였습니다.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이 이 환호하는 팬들이 객석을 가득 채우고 있는데요.
大家好，我是安七贤。
음, 인사말 한마디에도 함성 소리가 대단합니다.
일단 이렇게 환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날 가장 품위 있는 게스트 특별상까지 수상한 강타 씨는 축하 무대까지 책임지면서 행사의 엔딩을 장식하는 활약을 보여줬는데요.
네, 어, 한국에서는 이 년 만에 발매되는 앨범이에요. 그래서 제가 중국에서 드라마 촬영 및 중국 활동을 많이 하느냐고 한국 활동을 소홀하게 했던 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번 앨범 내고서는 한국에서 활발히 활동하고요. 그리고 콘서트도 할 거고, 또 가수 활동 이외에 다른 모습들도 여러분들한테 한국에서 많이 보여드릴 거고, 아울러 또 중국에서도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어, 저한테 굉장히 바쁜 한 해가 될 이천오 년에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컴백을 앞둔 강타 씨의 활약 기대하겠습니다.